자, 연금 해봅시다. 자, 좀 아직도 어색하긴 해요. 좀 뭐 이렇게 아무도 없는데 혼자 생쇼하는 것 같고. 근데 있다고 하고 설명하는데 설명하다 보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데 안 돼도 그냥 편하게 봐주세요. 나중엔 늘겠죠. 실제로 설명을 해주고 싶은데 또 안 보니까 없으니까. 그리고 나는 이거를 또 본 수업 때 이만큼 설명을 해드릴 의향이 없으니까 이거 잘 들으세요 꼭. 그리고 또 이거 장점은 나중에 또 다시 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꼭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연금. 나중에 <laughs> 유명한 유튜버가 되겠죠. 자, 연금은 돈을 내가 나누어 받는 겁니다. 퇴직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이제 돈을 어디 월급을 못 받으니까 퇴직금이 이만큼 있어요. 근데 네가 이제 한꺼번에 받으면은 먹고 사는데 막 다 써버리고 흥청망청하고 이제 게으르고 막 현질해버리고 막 그럴 수도 있으니까 돈을 나눠서 주겠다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은행이나 안 그러면은 연금 기구가 있잖아요. 연금 모아두는 거 이런 거, 거기에서 나한테 돈을 상환해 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사람들이 나한테 돈을 갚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상환이랑 아예 똑같습니다. 상환식이랑 아예 똑같아요. 자, 이제 써드릴게요. 자, 연금의 특징. 상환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상환과 비슷하다. 그 다음에 자, 얘는 이제 이렇게 돼요. 퇴직하고 나서 여러분들 퇴직하고 나서 일단 내가 먼저 돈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치? 퇴직하고 돈이 없어. 그러면 뭐 먹고 한 달 동안 뭐 먹고 살아. 그치? 그래서 이거 연금 같은 경우는 기수불이 좀 많습니다. 봐봐, 퇴직해봐. 내가 돈을 좀 갖고 있었으면 원래 퇴직금 같은 것도 주기도 해. 근데 기수불이 좀 많기도 해요. 알았죠? 그래서 미리 한 달치 돈을 주고 이제 살고 그다음 한 달 돈 주고 해서 기수불이 좀 많은 편입니다. 퇴직 후 먹고 살기 위해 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조금 똑같이 해볼게요. 퇴직금을 내 총 퇴직금을 S1이라고 하고 매달 내가 받는 연금을 A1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자 비율을 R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10달이라고 할게요. 선생님 어떻게 10달만 연금 받고 살아요? 그럼 10달 뒤에 죽으라는 거예요. 하지 말고 그냥 10달 할게요. 여러분들 계산하기 힘들잖아요. 알았죠? 자, 이렇게 보고 이제 계산 한번 해봅시다. 자, 얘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자, 보세요. 내 총 퇴직금이 S1이었습니다. 처음 시작이 S1이에요. 근데 1월 초가 됐습니다. 1월 초, 자, 이거 써야겠다. 자, 1월 초, 아니, 안 써도 돼, 이제. 이런 거 안 해도 돼. 그냥 할게요.
자, S1이 있는데 첫째 달에 내가 A1을 먼저 받았어요. 기수불이라고 했죠. 그래서 내 총 퇴직금은 S1에서 A1 빠진 요만큼입니다. 알았죠? 자, 한 달이 지났어요. 한 달이 지나면 이 남은 돈이 이자가 붙어서 조금 불었을 겁니다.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둘째 달입니다. 둘째, 그러니까 2월 초, 2월 초에 이만큼 늘었는데, 다시 좀 늘었는데, 내가 또 먹고 살아야 되니까 퇴직, 연금 A1을 또 받았습니다. 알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달에 한 달 지났으니까 또 이자가 붙고요. 또 이제 내가 받았습니다. 이거를 쭉 하시면은 마지막에 10달째 내가 10번째 연금을 받고 내 연금은 빵원이 됐어요. 끝났겠죠. 그렇죠? 난 이제 빈털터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 돈은 퇴직돈 다 써서 다 받았으니까 는 0이 됩니다. 라는 식을 만드시면 됩니다. 알았죠? 그러면은 이거식 보면요. 아까 그 상환식이랑 다른 점 뭐예요? 상환식. 선생님, 이거 상환식이랑 좀 다른데요? 이거 아까 상환식에는 처음에 여기 S에 1 플러스 R 먼저 붙어 있었고요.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얘는 기수불이라서 좀 다른 거예요. 기수불. 알았죠? 기수불이라서 여기 1 플러스 R 먼저 곱해 있어야 되는데 이거 S부터 일단 빠졌고요. 그 다음에 기수불이라서 이 1 플러스 R 붙는 기간이 한 번 줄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A들, 여러분들 이거 내가 매달 받는 연금이에요. 매달 용돈 받는 거예요. 이거 몇 번이죠? A 몇 개예요? 10개입니다. A 10번. 자, 그 다음에 여기는 1 플러스 R, 1 플러스 R 이자가 붙는 횟수 이거 몇 번인가요? 총? 이거 9회입니다. 기수불이니까. 예, 헷갈린다 이제 또 이제. 자, 1월 초부터 받았어요. 언제 끝났어요? 10월 초에 10번으로 끝났어요. 맞죠? 1월 초부터 10월 초까지 10번 받았다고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총 몇 달 지났어요? 9달 지났어요. 그래서 최초 받았던 그 돈의 이제 가치가 마지막 끝났을 때 9번 이자가 붙은 상태로 끝납니다. 그래서 1 플러스 R이 9번이에요. 자, 그래서 이 전개하시면요. 이제 또 예쁘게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S에 1 플러스 R의 9승은 A 더하기 A의 1 플러스 R 더하기 점점점 1 플러스 R의 9승. 자, 요겁니다. 맞죠? 저거 정리하면 이것도 이렇게 돼요. 상환식이랑 똑같아요. 또 해석해 드릴게요. 내가 S1을 그대로 받지 않고 그냥 9달 갖고 있었더라면 이만큼 불었을 텐데, 내가 A1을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내가 다른 은행에다가 아까 저금했다 그랬었죠. 그쵸? 얘도 똑같아. 내가 A1씩 받았어. 연금을 매달 A1씩 받았어요. 이거를 똑같은 비율의 은행에, 다른 은행에다 저금을 해요. 다른 은행에. 그래서 얘는 처음 받은 A1입니다. 처음 받은 A1이 이제 다른 은행에 9달 동안 이제 묶어 묵어서 익었어요. 잘 익었어요. 1 플러스 R의 9승. 알았지? 그 다음에 얘는 마지막 10번째 받은 돈이야. 이 돈 합친 게 내가 그냥 그대로 방치했더라면 하는 돈하고 똑같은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이 식을 만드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얘도 정리할게요. 그러면은 이거 등비수열이니까 합계. 자, 1 플러스 R 마이너스 1분의 총항 1 플러스 R의 총항이 10개입니다. 마이너스 1. 요거가 S의 1 플러스 R의 9승과 같습니다. 요거 정리하시면요. 그 아시다시피 1 플러스 R의 10승 이런 거는 쌤이 다 근사값으로 문제에서 줍니다. 그러면 이제 뭐 이거 여차여차 계산해가지고 너희는 S나 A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그걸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맞죠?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 이거 기수불인데 기말불도 어차피 이제 기말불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이거 연금 매달 말에 받았다고 합시다 라고 하면은 아까 그 상환 때랑 식 똑같으니까 설명 안 할게요. 자, 근데 이제 이런 거 이제 우리 책 보면요, 뭐 그 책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죠? 그 기말연금에 대한 기말급 연금에 대한 미래 가격, 기시급 미래 가격 이래가지고 각각 총 4개에 나눠져서 공식이 4개가 있어요. 나 미리 얘기합니다. 절대로 원리합계 문제는 공식으로 외우지 마세요. 공식으로 외우면은 막 헷갈립니다. 뭐 나도 그 뭐 공식 뭐 너희들 안 그래도 용량 딸리는데 여기에다 공식을 외우시는 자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외우지 마시고요. 이걸 이해하셔서 너희들은 이 식을 항상 만드세요. 이걸 다 쓸 필요 없잖아요, 여러분들. 각각 이자 붙는 횟수까지 해서 점점점 해가지고 한 3개, 4개 정도만 적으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항상 이 식을 만드시면 됩니다. 이 식을 만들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왜냐하면은 이제 원리합계 문제들은 저 상환도 마찬가지고 연금도 마찬가지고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제 얼마, 그러니까 이자나 요런 거를 얼마만큼 갚았냐. 그러니까 아니, 미안해요. 그러니까 그 돈을 몇 번 갚았냐. 몇 회 상환을 했느냐. 또는 적금을 했느냐. 그래서 그 A1이 몇 번 들어갔느냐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자가 몇 달 붙었나. 아니면은 이제 뭐 몇 년 해가지고 이자가 몇 해 붙었냐. 그러니까 이자랑 이제 갚는 기간의 횟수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항들, 미안해, 다시 항들의 개수랑 이 이자의 지수들이 중요한 거라서 이것만 맞추면 되니까 공식으로 외우지 마세요, 제발. 문제를 읽고 문제 취지대로 여기 지수들하고 항만 맞추려고 생각하세요. 알겠죠? 자, 그래서 그 책에 있는 내용들을 좀 설명을 해주려고 해요. 자, 먼저 책에 뭐라 나왔냐면요. 자, 지금 얘기하는 거는 73쪽 그 연금 3단원에 있는 모든 내용을 다 얘기를 할 겁니다. 기시급. 기시급이라고 나오는 게 이제 기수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기간 초에 연금을 받았습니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기말급, 당연히 기말을 얘기하겠죠. 기말불.
자, 그 다음에 이제 미래 가격, 현재 가격이라고 나왔거든요. 자, 미래 가격은 그 미래 가치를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 연금을 있잖아요. 연금을 원래 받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어요. 내가 퇴직했잖아요. 퇴직금 일부러 한꺼번에 받는 거랑 나눠서 이렇게 받는 거랑. 그러면 나눠서 받았을 때 요런 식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A1들은 각각 그때 받았던 돈이지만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숫자도 뭐예요? 여기 다. 그 A1들을 쓰지 않고 그대로 마지막 끝까지 방치했다면 얘네들이 각각 되는 가치들이죠. 그쵸? 그래서 문제에서 지금 미래 가격 물어보는 거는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다 끝났을 때까지 방치를 했으면 얘네 가치가 얼마만큼 됐었을까? 그래서 미래 가격은 S의 1 플러스 R의 뭐 N승 이거 구하라는 거예요. 알았죠? 아, 그 헷갈릴까? 뭐 현재 가격 뭐냐? 지금 바로 얘기해 드릴게요. 현재 가격은 뭐냐면요. 이거를 방치하지 않고 그냥 바로 처음에 일시적으로 받았을 때 1 플러스 R 놔두고 그냥 S를 물어보는 거예요. 알았죠? 자, 다시 미래 가격은 뭐냐면요. 얘네들, 자, 이거부터 첫 달에 받은 금액이 10달 지났으니까 되는 가격, 그 9달 지났을 때 뭐 이렇게 됐을 때 이 가격들, 이 얘네들이 이제 미래의 가치가 되는 거예요. 이거 다 더한 금액이 얼마만큼입니까? 얼마입니까? 미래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다 더한 걸 물어본 거니까 얘가 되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이 문제는 S의 1 플러스 R의 이거 N승, 10승 이걸 구하라는 문제고, 현재 가격은 뭐냐면요. 얘네들을 먼저 받았더라면, 그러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10달에 걸쳐서 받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10달에 걸쳐서 받으면은 이 돈이 되는 거죠. 그쵸? 근데 이거를 퇴직하자마자 바로 받았어요. 그러면 이 이자 1 플러스 R들이 붙을 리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내 총 퇴직금 S를 그냥 바로 때려 받는 겁니다. 그래서 S를 구하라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현재 가격 구하라 라고 하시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이 식 만드시고요. 1 플러스 R을 나누시면 됩니다. 1 플러스, 여기 1 플러스 R의 9승을 나누시면 됩니다. 다시 이 식을 만드시고요. 요거 만드시고요. 뭐 그 경우는 이제 보통 A1이 이제 A가 써져 있을 겁니다. A가 얼마인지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다가 요거를 나누시면은 이게 이제 구해지는 겁니다. 알았죠? 그게 이제 현재 가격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미래 가격, 현재 가격 설명했습니다. 75쪽 한번 가보세요, 여러분들. 헷갈리실까봐 그 각 소단원별로 그 중요 포인트 하나씩만 설명해 드릴게요. 그 75쪽에서 여러분들 그 기말급 연금의 미래 가격이라고 봤을 때 무슨 식을 보시면 되냐면요. 그 75쪽 중간에 AN은 중간 보시면요. 천천히 할게요. AN은 AN-1 1 플러스 R 더하기 A 막 그렇게 써져 있는 거 있죠. 맞죠? 그래서 A 써드리겠습니다.
AN 75페이지, 75페이지. AN은 이제 뭐 여기에 요거 써져 있는데요. AN-1 요거 보지 마시고요. 요거 보지 마시고요. 그 뒤에 A의 1 플러스 R의 n-1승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A. 자, 여기에 밑줄 치세요. 요거 동그라미 치세요. 지금 여기 기말금 연금의 미래 가격을 푸세요라고 하면 이 거기서 필요한 중요한 식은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맞죠? 그 다음에 혹시 또 궁금하시면은 헷갈리시면은 왼쪽에 74쪽 있잖아요. 74쪽에 그 수직선을 표나온 거 있죠. 요거 수직선을 표나온 거 0, 2, 뭐 여기 0, 1, 점점점 해서 여기 N. 자, 요거랑 요거 두 개 비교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끝납니다. 알았죠? 자, 말 길어지니까 길게 설명 안 할게요. 자, 그다음 77페이지. 자, 77페이지 기말금 연금의 현재 가격 거기 보시면요. 마찬가지로 헷갈리시면은 요거 표 0, 1, 점, 점, 요거, N. 이거 표 같이 한번 보시고요. 거기 이제 밑줄을 치실 건 뭐냐면요. A0는 1 플러스 R 더하기 1, 여기 분의 1 더하기 점점점에서 1 플러스 R의 n승분의 1이라고 해서 A0로 시작한 첫 번째 요거식 있죠. 요거에다 밑줄 치세요. 요거. 이게 여기 식에 답니다. 근데 지금 여기는 빠진 게 뭐냐면요. 각 매달 받는 금액을 여기는 1이라고 쳤어요. A입니다. 일반적으로 쓰면 이제 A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S를 의미하겠죠. 그렇죠? 다시 한번 여러분들 현재 가격은 퇴직금을 일시로 받은 겁니다. 네, S 구하라고 했어요. 맞죠? S를 구하는 건데 지금 원래 여기에 1 플러스 R에 N승이 딸려 있어야 되는데 이거 S 구하라 해서 여기는 이제 1 플러스 R에 N승들이 다 나눠진 거예요. 다 나눠진 겁니다. 그래서 요거 구하는 겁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너네 계산할 때 요거를 이걸 다 써가지고 더하지 말고 내가 뭐라 그랬어요? 이 식을 만든 다음에 이거 그냥 이대로 똑같이 이거를 그냥 그대로 방치해서 미래에 얼마를 받았을까? 이 식을 만든 다음에 1 플러스 R에 구승 그냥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알았죠? 현재 가격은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 기식금 80쪽 가보세요. 80쪽. 자, 80쪽 보시면요. 80쪽은 중간에 여기 밑줄 치시면 되겠습니다. AN은 많죠? 많죠? AN은 에 써져 있는데 제일 첫 번째 거. AN 써져 있는 거 첫 번째 거. A의 1 플러스 R 더하기 A의 1 플러스 R의 제곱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A의 1 플러스 R의 N승. 여기에 밑줄 치시면 됩니다. 여기에 포인트식은 요겁니다. 요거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기시급 연금 82쪽 보세요. 82쪽. 또 페이지 적어줘야지. 80페이지. 자, 82페이지 포인트식은 바로 중간에 그 표 밑에 A0는 1 플러스 1 플러스 R분의 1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1 플러스 R의 n-1승분의 1 요거식. 요게 포인트식입니다. 글씨 좀 이상하죠? 그냥 알아서 눈치코치로 다 찾으세요. 그래서 요건데 마찬가지로 얘도 A가 빠진 겁니다, 여러분들. A가 싹 빠졌어요. A1씩 받아야 되는데 그냥 여기는 1이라고 친 거라고. 알았지? 자, 근데 여기 큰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 3단원, 4단원은 큰 문제가 있습니다. 저기 80쪽 한번 봐보세요. 자, 80쪽을 보세요. 80쪽. 80쪽을 보시면요. 아, 미안해, 미안해. 79쪽. 79쪽을 보세요. 그 79쪽에 표 있죠, 여러분들. 그 이거. 0, 1, 2, 점점점, N 요거 돼 있죠. 맞죠? 그거 기시급이니까 여러분들 돈을 연금을 언제 받는다는 얘기입니까? 기수불이에요. 월초에 받는다는 거. 월초에. 월초에 일씩 받는데 언제 끝나요? 끝나는 거 봐보세요. N-1에 끝나요. N-1에 기시급 1에 연금 나 받고 나서 내 돈 제로가 되는 건데 이제 거기는 기한을 N으로 잡았어요. 그 뒤에 N. 그러니까 거기 있는 모든 항들이 1 플러스 R이 한 번씩 더 곱해집니다. 내가 그 여러분들 천천히 설명할게요. 연금을 기수불로 받았을 때랑 기말불로 받았을 때랑 무슨 차이입니까? 횟수는 똑같아요. 횟수는. 기수불로 받았으면은 월 초에 더 일찍 빨리 끝나는 거죠. 맞죠? 기말로 받았으면요? 그냥 일찍 늦게 끝나는 거죠. 맞죠? 그냥 그 차이인데 여기는 일찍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거기 이자가 한 번 더 붙은 거예요. 알았죠? 근데 그러니까 그렇다고 이해하세요. 그게 틀린 건 아닌데 그냥 한 달 더 방치해서 그 돈이 되었습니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게 틀린 건 아니고 원래 정상적으로 생각하면요. 아, 그냥 M, N-1, N 말고 N-1에 있는 이 돈들을 다 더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알았죠? 그래서 내가 만약에 출제를 해도 그렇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진짜 마지막, 찐막. 자, 이번에는 그 영구연금 볼게요. 영구연금 84쪽 보세요. 84쪽. 자, 영구연금은 뭐냐면요. 연금을 무제한 받는 거예요. 연금을 죽을 때까지. 연금의 끝이 없어. 이거 10달 받고 끝나는 거죠. 끝까지 받는 거예요. 알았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 퇴직금이 얼마 있는지 몰라요. 일단 S1이 있는데, 기구에, 연금기구에 S1이 있는데, 내가 뭐 1월 초부터 A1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2월 초에도 A1을 받았습니다. 3월 초, 4월 초 쭉 무한번까지 A1을 계속 받을 건데, 지금 예를 들어서 N달이 지났다고 합시다. N달. 그러면은 이 A1에는 이자가 몇 번 붙어요, 여러분들? N초에 A1 받았다고 합시다. 자, 만약에 이거 다 더할 거예요. 이거 이제 원리합계식 쓸 겁니다. S1을 받지 않고 그대로 냈더라면은, 그대로 냅뒀다면은 1 플러스 R에 n-1승 되었겠죠. 맞죠? N초입니다. N-1입니다. 자, 그 다음에 1월 초에 방치했다면은 A1에 1 플러스 R에 n-1승 이렇게 됐을 거고, 마지막에 A1으로 끝났을 겁니다. 항이 총 N개입니다. 그래서 이거 다 더하는 건데 이걸 이제 무한번 한다고. 이게 무한번이야. 그래서 이 문제 뭐냐면요, 이 영구연금의 S1은 얼마인가요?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건데요. 이거 계속 이게 항이 무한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N이 무한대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그러면 S1이 얼마가 되는가요? 라고 물어보는데 요거 좀 정리 좀 해볼게요. 이거 전부 1 플러스 R에 n-1로 나눠요. 그러면 S에 A 플러스 1 플러스 R분의 A, 오잉 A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1 플러스 R에 n-1승분의 A 뭐 이렇게 되겠죠. 맞죠? 근데 이게 이제 무한번이니까 이제 계속 붙는 겁니다. 계속 붙어요. 맞죠? 이걸 다 더한 돈이 되는 건데 S1 얼마냐 이거 구하려면요, 요거 다 더하시면 되는데 이거 무한등비급수라고 나중에 이제 그 배우는 그런 건데요. 이거 계산 방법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그 우리가 일단 이제 공식만 설명할게요. 자, S는 1-R분의 초항이라고 이렇게 되는데요. 이유인 즉슨 이렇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공비가 뭐죠, 여러분들? 지금 이 항들의 공비는요, 1 플러스 R분의 1입니다. 이게 공비죠, 그쵸? 근데 얘가 이거 어차피 R이야 0. 얼마일 테니까 이게 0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은 숫자들입니다. 맞죠? 맞죠? 자, 그러면은 이거식 원리합계 정리하시면요. 아까 자, 요식 원리합계 정리하시면요. 1 플러스 R 마이너스 1분의 초항 1 플러스 R의 항수 n승 마이너스 1 요거이고요. 요거이고요. 그 다음에 이 n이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이게 이제 limit n이 무한대가 됩니다. 이렇게 n이 무한대로니까 limit를 씌워주는 건데 n이 무한대로 갑니다. 근데요, 여기서 포인트, 포인트. 얘가 어떻게 돼요? 아, sorry. 그 1 플러스 R에 n승으로 싹 나눠줘요. 1 플러스 R에 n승으로 싹 나눠주면, 아, 이거 뭐야, 잘못 썼네요. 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공비가 1 플러스 R분의 1이니까, 얘를 다 더하시면요. 1 마이너스 1 플러스 R분의 1, 그 다음에 초항, 그 다음 1 마이너스 1 플러스 R분의 1의 항수승, n승. 자, 요거네요.
자, 요겁니다. 맞죠? 자, 근데 지금 얘가 0에서 1 사이 숫자라 그랬죠. 그쵸, 여러분들? 2분의 1을 무한번 곱하면 어떻게 되십니까? 2분의 1을 무한번 곱해요. 0에 가까운 숫자가 돼요. 맞죠? 그래서 지금 이거 n 무한대로 이거는 1 플러스 r분의 1을 무한번 곱하니까 0.0000 0에 가까운 숫자가 됩니다. 그래서 없어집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이제 a 곱하시면요. 이제 정리할게요. 전체 이제 1 플러스 r을 곱해주시면은 1 플러스 r 1 플러스 r 마이너스 1분의 그 초항 이렇게 되는데 그 헷갈리실까봐 얘기하는 건데요. 1 플러스 r 마이너스 1. 자, 그 지금 여기 써놓은 r은 뭐냐면요. 여기서는 내가 다른 걸 쓴 겁니다. 원래 그 등비급수 공식이기 때문에 r이 0에서 1 사이일 때 이렇게 계산하세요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써놓은 r은 내가 그 2% 할 때 0.02 그런 숫자들 얘기하기 때문에 이게 맞습니다. 알았죠? 오해하실까봐 얘기해요. 요거는 그냥 무한등비급수 계산하는 식이에요. 이런 방식으로 공식이 만들어지는데 이유인즉슨 요렇습니다 라고 설명한 거니까 요걸로 계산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R분의 A 요렇게 되겠네요. 맞죠? 그래서 S1은 R분의 A입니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자, 여기 혹시 헷갈리시면요. 여기 영구연금은 쌤이 그 여러분들 오시면은 한 번 더 언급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했습니다.